제19장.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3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넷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의 간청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돋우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 사람이 첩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날이 저물어가니 청하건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길을 가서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지은 나귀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그들이 여부스에 가까이 갔을 때에 해가 지려 하는지라. 종이 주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가 돌이켜 여부스 사람의 이 성읍에 들어가서 유숙하십시다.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아니한 이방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브아로 나아가리라. 우리가 기브아나 라마 중 한 곳에 가서 거기서 유숙하자.
하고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저녁 때에 한 노인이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오니 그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서 기브아에 거류하는 자요 그곳 사람들은 베냐민 자손이더라. 노인이 눈을 들어 성읍 넓은 거리에 나그네가 있는 것을 본지라. 노인이 묻되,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서 왔느냐?
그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에브라임 산지 구석으로 가나이다. 나는 그곳 사람으로서 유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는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에게는 나귀들에게 먹일 짚과 여물이 있고 나와 당신의 여종과 당신의 종인
우리들과 함께한 청년에게
먹을 양식과 포도주가 있어 무엇이든지 부족함이 없나이다.
그대는 안심하라. 그대의 쓸 것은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 거리에서는 유숙하지 말라.
하고 그를 데리고 자기 집에 들어가서 나귀에게 먹이니 그들이 발을 씻고 먹고 마시니라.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동틀 때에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문에 이르러 엎드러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러져 있더라. 그의 주인이 일찍이 일어나 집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문에 엎드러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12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사사기 19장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는 왕이 없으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며 고통을 당하다 왕을 갈망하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사사기는 서론 그리고 결론 그 가운데에 12명의 사사의 이야기가 등장하는데요. 서론 부분에는 두 가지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과 싸우는 모습과 그리고 이방인들을 다 몰아내지 못함으로 이방인의 신들이 이스라엘 가운데 유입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고요. 결론부에도 두 가지의 에피소드를 통해 두 가지 내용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미가의 집에 우상을 만드는 장면이 있었죠. 그래서 이전에 서론에서는 이방 신들이 이스라엘 가운데 유입됐지만 이제 결론에서는 이스라엘 스스로 우상을 만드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서론에서는 이방인과 싸웠는데 이제 결론 부분에서는 이스라엘끼리 싸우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중간에 이제 사사들의 이야기가 있는데 그 이야기의 중심에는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다 왕을 갈망하여 타락해가는 사사들과 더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사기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의 이 몰락해가는 장면은 역사 속에 모든 신앙 공동체 안에서 있어 왔던 것이고 오늘날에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 수없이 발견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개인의 신앙에서도 발견이 됩니다. 교회에 말씀이 없고 복음이 없게 되면 그 공동체는 자연스럽게 우상숭배로 흘러가게 됩니다. 특별히 눈에 보이는 우상이 아니더라도 우리 안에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자기 우상들이 있죠. 그래서 복음으로 말씀으로 우리 스스로를 비추어서 이 우상을 제거하는 작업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듯하지만 그 공동체는 우상숭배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 끝은 내부적으로 혼란과 다툼과 싸움으로 그 공동체는 파괴되게 되는 것이죠. 교회가 몰락하고 파괴될 때는 비슷한 패턴으로 가게 됩니다. 말씀이 없이 복음에서 벗어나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신앙생활을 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을 섬기는 듯하지만 우상을 섬깁니다. 그리고 이 우상에 사로잡힌 성도들은 스스로 분열하고 싸우고 다투어서 교회가 몰락하죠. 개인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듯하지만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서 복음에서 벗어나면 우상 숭배로 내가 만든 우상을 내가 섬기다가 우리의 대적인 사단 마귀와 싸우지 않고 사람과 혈과 육과 계속 싸우며 사람에게 실망하고 혹은 때로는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또 상처를 받고 하면서 교회 공동체에서 멀어지고 스스로 하나님과 멀어져 구원에서 제외되어지는 일까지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이 사사기를 보면서 우리는 반면교사 삼아야 되는 것이, 우리는 끊임없이 우상을 만들고 있고 이 우상 숭배를 하게 되면 결국 사람과 싸우게 되고 하나님과 멀어져 구원에서 제외될 수 있음을 바라봐야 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왕 되신 하나님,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음 앞에 바로 서야 되는 자기 점검이 계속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미가가 우상을 만들고 그리고 레위인 청년을 데려와 자기의 제사장을 삼아서 우상 숭배한 것을 보았습니다. 한 가정에서 시작되어진 이 우상 숭배가 확장돼서 단 지파 전체로 우상을 섬기고 자기들 마음대로 제사장을 세워놓은 일을 보게 되었죠. 이 한 지파에서뿐만 아니라 이제 이스라엘 전체에 이 우상 숭배가 자행되어지고 스스로 우상을 만드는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19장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이스라엘 안에 자기들끼리 싸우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시작은 에브라임 산지에 살고 있었던 한 레위인 때문이었습니다. 예, 그는 예루살렘, 아니, 베들레헴에서 첩을 하나 데려왔는데요. 이 레위인이 어떻게 이 첩을 데려왔는지 그 배경은 설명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첩을 둘 정도로 그는 꽤 부유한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고요. 또 그에게는 레위인으로서의 자기 직분은 이미 버려버린 지 오래되었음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레위인들은 자신들의 기업이 없기 때문에, 즉 땅이 없기 때문에 재산을 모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백성들이 제공하는 11조를 통하여서 생계를 유지해야 했는데 그가 첩을 둘 정도의 여유 있는 삶이었다는 것은 그 레위인의 직분을 이미 포기했다는 것이죠. 이미 앞에서 미가가 레위인 청년을 자기 제사장으로 삼았던 모습을 이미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이 자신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상황과 환경이 이미 파괴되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첩으로 얻은 이 여인이 행음하여 자기 친정으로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이곳에서 넉 달 동안 생활하고 있었는데요. 이 레위인은 돌아오길 기다렸는지 아니면 좀 이제 4달 동안 화가 풀렸는지 그 첩을 데려오고자 그의 친정으로 찾아가게 됩니다.
장인은 이 레위인을 보고 기뻐 맞이하면서 융숭하게 대접을 하며 그의 마음을 풀어주죠. 3일이 지났습니다. 4일째 되는 날, 나흘째 되는 날 집으로 돌아가고자 하지만 장인은 하루 더 머물라 하며 더 많은 융숭한 대접을 해주죠. 집에 돌아가서 첩에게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는 그런 염려 때문이었을 거라고 예상이 듭니다. 하루 더 유숙하고 다섯째 되는 날 떠나려 하였더니 하루 더 머물라고 합니다. 계속 붙들고 붙들어서 해가 질 무렵에 하루 더 유숙하고 가라고 하지만 이제 돌아가겠다고 합니다. 이미 해가 질 무렵이었기 때문에 먼 길을 가지 못하죠. 여부스 족속의 땅, 즉 예루살렘에 머물려 하였지만 이곳은 이방인의 땅이라 이야기하며 베냐민 지파에는 기브아로 가게 됩니다. 이곳에서 큰 넓은 길에 서 있으면 나그네를 대접하는 당시의 문화로 누군가 자기의 집으로 영접할 것을 기대했지만 아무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해가 완전히 저물을 쯤에 한 노인이 이 레위인을 발견하고 자기의 집으로 데려오게 되죠. 근데 이들을 발견하였던 이 베냐민의 불량배들이, 베냐민 지파의 불량배들이 이 레위인을 내놓으라고 합니다. 그와 상관하겠다고 하는 거죠. 즉 동성애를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참 충격적인 장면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런 동성애를 즐기고 있었다는 것이 너무나 우리를 당황케 합니다. 그러자 이 노인이 자기의 딸도 있고 이 레위인의 첩도 있으니 그들에게 아무렇게나 해도 되니까 이 사람에게만큼은 망령된 일을 하지 마라 이야기합니다. 자기의 딸과 첩을 내주는 것도 굉장히 충격적인 장면이죠. 하지만 당시의 문화는요, 명예를 소중하게 여기어서 자기 집에 들어온 손님은 그의 목숨을 반드시 지켜주어야 합니다. 이 명예가 당시에 가장 중요한 덕목이었죠. 소돔과 고모라에서 이 롯이 천사들을 영접했는데 자기의 딸들을 내어주는 장면과 동일한 것입니다. 이것을 지금의 우리의 윤리적인 잣대로 좀 보시면 안 되고 당시의 명예를 소중하게 여기는 문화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도 저 에스키모 원주민들이나 저 아프리카의 원주민들 가운데 손님이 오면 가장 최고의 예우로 자기 집에 아내를 내어주는 이런 일이 있는 것을 지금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망령된 일을 하지 말라고 한 것이죠. 명예를 지키려고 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불량배들은 막무가내였고 자칫 잘못하면 이 레위인에게도 해가 될 것 같아서 그 레위인의 첩을 내어주죠. 밤새 능욕하다가 이 여인을 풀어주게 됩니다. 이 여인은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 레위인의 집, 노인의 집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문을 열어서 레위인이 떠나려 했는데 그 문지방에 손이 놓여져 있는 거죠. 문지방에 손이 놓여져 있다는 것은 밤새 문을 두드리거나 문을 열려고 애를 썼던 거죠. 그래도 남편이라고 자기를 좀 도와주고 돌봐주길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었을 것입니다. 기대에 있다 보니 문을 여니까 손이 뚝 떨어지는 거죠. 문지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레위인은 너무나 매정하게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일어나서 가자 하고 이 여인을 깨웁니다. 하지만 이미 숨이 멎은 상태였죠. 그 전에 문을 두드릴 때 문을 열어줬다면, 돌봐줬다면 살 수도 있었을 이 여인이 이 레위인의 무관심과 그의 매정함에 그런 죽게 되었습니다. 집으로 데려가서는 너무나 화가 났는지 몸을 12토막 내서 12지파에게 보내는 끔찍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우리 19장에 나와 있는 이 사건은 오늘날에 일어났다면 대서특필될 엄청난 사건입니다. 레위인이 첩을 얻은 것도 그렇고 또 이 여인을 데리고 베냐민 지파에 가서 내어준 것도 그렇고 이 여자가 죽은 것을 분노하여서 12토막 낸 이 사건도 너무너무 끔찍합니다. 내일 보시게 되겠는데 이 시체를 받아든 12지파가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었는가 하며 함께 모여 베냐민 지파를 완전히 씨를 말려버리는 일을 자행하게 되죠. 오늘 이 사건은요, 그 1절에서 이 당시에 왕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왕이 없었다는 것은 이스라엘에는 이미 왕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죠. 그런데 왕이 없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질서대로 살지 아니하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좀 돌이켜보면 몇 가지의 다른 선택을 했다면, 좀 다른 상황이었다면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 레위인이 첩을 들이지 아니하였다면, 그리고 처갓집에서 3일 동안 머물다가 돌아온다고 했는데 그냥 3일 만에 돌아왔다면, 혹은 하루 더 머물라 하였지만 그것을 거절하고 넷째 날에 떠나게 되죠. 아예 차라리 하루 더 머물어서 그 다음날 아침에 떠났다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겠죠. 그리고 여부스 족속에 가까이 갔습니다. 베들레헴에서 이 예루살렘까지 한 10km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이 10km가 우리 걸음으로 하면 한 2시간쯤 걸으면 갈 수 있죠. 또 약간 뭐 꼬불꼬불하면 뭐 2시간 좀 더 걸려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런데 여부스에 머물지 않고 기브아로 가게 됩니다. 여부스에 그냥 머물렀다면, 오늘 본문에 보면 기브아하고 라마가 있었는데요. 이제 가까이에 있는 성읍이에요. 둘 중에 라마로 갔었다면 뭐 이런 일이 안 일어났겠죠. 이런 무엇인가 선택이 계속 잘못된 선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이런 처참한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것을 하나님의 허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을 허용하신 거죠. 그렇게 잘못된 선택을 계속함으로 일어나야 될 일이 일어나 버린 거죠. 이스라엘 가운데 이런 일이 일어날 때쯤 되었기 때문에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게 특별히 이런 일이 벌어진 게 아니라 많이 이스라엘 가운데 누적되었던 그 범죄가 이런 잘못된 선택의 연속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어떤 사건이 벌어지면 이 사건이 그냥 일어난 게 아니라 어떤 임계점을 뛰어넘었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요즘 경영학 용어로 tipping point라고 하는데요. 계속 누적되었다가 이게 빵 터지게 되어지는 거죠. 이스라엘은 이 일이 벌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의 그런 죄악들이 누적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개인의 삶에서도 하나님이 어떤 사건을 일으키셨을 때에는 그 이전에 우리에게 일어난 어떤 잘못들과 잘못된 선택들이 계속 누적되어서 이런 일이 딱 벌어지죠. 근데 우리는 그때 어떻게 표현하냐면 재수가 없어서, 운이 안 좋아서 라고 표현을 하지만 그 이전에 많은 것들이 누적됐다가 일어나는 거예요. 저는 이게 목회하면서 중요한 것 한 가지를 깨달았는데요. 일어날 일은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에 이것을 회피하고 혹은 이것을 무마하려 하거나 이것을 속히 해결하라는 어떤 술수를 쓴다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일어나야 될 일은 일어나게 되어 있는 거죠. 지금 이것을 어떻게든 막아내면 막아질 것 같고 사라질 것 같은데 아닙니다. 이게 또 시간이 지나면 똑같은 일이 또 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 일이 벌어졌을 때에 그때에 이것을 속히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발생하면 아, 일어나야 될 때 일어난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여기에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도 건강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재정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관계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자녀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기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졌지? 왜 하나님이 안 도와주셨지? 우리 이렇게 반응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뭐 제가 짧은 인생이지만 살아보니까 일어나야 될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그 일어날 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이 나쁜 일은 일어나야 될 때에 일어난 것이죠. 이 본문에서 보여주는 이 레위인의 종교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복음이 사라지고 말씀이 사라지면 우리 크리스찬들은요, 자연스럽게 종교화 되어집니다. 그 언어와 행동은 굉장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종교적으로 보이지만 말씀이 없고 복음이 없는 거죠. 이 레위인이 예루살렘 즉 기브아 성읍에 머물자는 종의 말에 어떻게 반응하는가? 우리가 어떻게 이방인의 성읍에 머물 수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의 성읍에 머물자 하며 기브아로 가게 되죠. 12절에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아니한 이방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브아로 나아가리라. 그는 이방인과 이스라엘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은 악하고 이스라엘은 선하다는 것이죠. 이게 종교성입니다. 종교화되어지는 거죠. 교회는 선하고 세상은 악하고, 예수 믿는 사람은 선하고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악하고, 뭐 이런 그 구분으로 보는 거죠. 이게 종교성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입니다. 교회에 오면 조금 더 거룩하고 세상 나가면 덜 거룩하고 그런 개념이 아니고 다 악합니다. 하나님만이 거룩하시죠. 성과 속을 나누는 이 종교성이 복음이 없어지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또 이 자기를 영접한 노인과 대화하면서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느냐라고 하였더니 자기는 베들레헴에 왔다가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돌아간다고 이야기합니다. 18절 후반부에 보면 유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는 사람이 없나이다. 이 노인에게 두 가지로 자기를 어필하는데요. 한 가지는 자기가 에브라임 산지에 살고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자기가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그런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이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 노인이 이제 에브라임 산지 출신인데 지금 이제 베냐민 지파 기브아 땅에 머물고 있었거든요. 같은 동양 사람, 같은 고향 사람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자기를 영접해 주기를 바라고 있고, 또 자기는 여호와의 집으로 돌아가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라고 자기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자기 집으로 영접을 받습니다. 이 종교화 되어졌을 때, 복음이 없을 때에 드러내는 것이 뭐냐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이게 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또 다른 신앙인을 만나서도 내가 어느 교회 다닌다고, 어떤 목사님이랑 친하다고, 또 내가 교회에서 이런 직분을 갖고 있다고, 이런 사역을 했다고 하는 것이 이제 드러나게 되죠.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고, 하나님 안에서 어떤 은혜를 받고 있고, 내가 요즘 어떤 말씀에 깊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고, 이런 것은 이제 사라지고 내가 어느 교회를 다니고 어떤 직분을 갖고 있고, 이것이 우리에게 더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됩니다. 사실 뭐 우리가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어떤 말씀의 은혜를 받고 있습니까? 요즘 어떤 기도를 하고 계십니까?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우리 내면 안에 하나님하고 동행하고 하나님 안에 말씀으로 살고 이런 것보다 내가 어느 교회를 다니는지, 어떤 직분을 갖고 있는지, 어떤 사역을 하는지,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이 되어 있다면 우리는 이미 복음과 말씀에서 많이 벗어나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것이 당시 레위인의 모습이었고 오늘날 어쩌면 저의 모습이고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왕이 없으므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언어로 하면 복음에서 벗어나면, 말씀이 사라지면 우리는 종교화 되어지고요. 피와 구분을 못하고 우리는 혈과 육과 싸우는 그런 사람이 되어지죠. 즉 교회 안에서 사람과 싸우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 본문은 우리의 평생에 주의해야 할 본문입니다. 말씀이 없으면, 복음이 없으면 우리는 우상숭배로 가게 되고 사람과 싸우게 되는 이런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안에 더 붙들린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우상을 섬기고 또 자기의 형제들과 싸우는 모습을 봅니다. 특별히 한 레위인이 복음에서 벗어나 그가 종교화되어지는 타락해가는 모습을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음에 붙들린 자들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종교화되지 않고 말씀으로 자기를 비추며 복음으로 늘 자기를 살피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친밀한 사귐을 나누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소풍교회가 끊임없이 우상을 제거하며 끊임없이 복음 앞에 다시 서는 건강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